또 보여주셔야죠.
어, 이거, 이거 꼰지님, 꼰지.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유튜브 실시간 방송하고 있는 꽁지예요. 유튜브에 꽁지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나이스, 나이스.
근데 내가 지금 티어가 너무 높고 이제 정복자다 보니까 관리를 해야 돼서 사실 안 하려고 했는데 요청이 있어서 했어요.
그죠,
사실 안 하려고 했어.
<laughs> 나이스.
그죠.
이제 애들 방송 보고 저격 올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잘해, 잘해요.
이제.
아, 그래요?
아니요, 괜찮아.
<laughs> 큰일 났네.
왜냐면 나, 나 저격 진짜 많이 와요.
아, 진짜요?
음, 진짜로 많이 와요. 저격. 노시그널만 좀 안 뜨면은 그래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음.
존나 불안한데요.
글쎄.
밤이 쉬었는데.
아, 잡으면 되죠.
아, 뭐, 왕자님이 잡아주겠죠. 그쵸?
아니, 꽁지님 잡으셔야죠.
꽁지님도 있고,
저격, 저, 저격, 저격 오신 분한테 받아야지. <laughs>
아니 나는 우선은 노시그널만 안 뜨면 돼.
나 혼내드려. 오케이, 오케이.
노 시그널이 뭐예요?
그 방송할 때,
어, 내, 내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알아요.
이거 가끔씩 뜨는데 소리 안 들리고,
음,
가끔 정도가 아니지.
화면
음.
어마어마하게 뜨지.
꽁지님 오늘은 이어폰 끼셨죠?
대충, 어잉?
네네.
아, 나이스.
저번에는 안 끄셨어요?
나 방송 안 끼고 그냥 편하게 할 때 많아요. 이어폰 안 끼고.
아, 진짜요?
응.
야, 그래도 이어폰 안 끼고 해도 거의 나 거의 이어폰 안 끼고 할 때 진짜 많았어 최근에.
음,
방송 안 끼고 해도. 클래스, 클래스를 보여줘야지.
음. 어, 저도 이제 이어폰 없이 한번 연습해볼까요?
쉽지 않아. 사 퍼센트 안 돼. 나도 거의 사 퍼센트로 하는 게 아니라 눈치로 하는 편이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사 퍼센트를 포기하고 진짜 눈치로 하는 거야.
아, 그건 맞죠. 저 이어폰 없을 때, 때마다 사플이 안 돼서, 어, 얘 언제 왔어?
음.
<laughs> 언제도 왔, 몰랐어요. 아, 화이팅, 화이팅.
자, 천천히 갈 거고요.
네.
동선은 정해진 도로만 갈 거예요.
아, 시파? 아, 네. 음.
아, 이거 일반 리빅이구나.
아,
네, 일반이에요.
아, 진짜요?
죽으면 살려야 되는 겁니다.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아, 체크, 체크.
아, 확인, 확인.
이거로 설정이 돼 있어서 이걸 했어요.
음.
에이스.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는 안 하세요?
상관없어요.
아니, 그것도 하지.
이벤트도.
하기야.
그쵸?
설정이 역으로 돼 있더라고. 난 몰랐어. 지금 한 거야.
<laughs>
응? 아, 어떤 게 더 편하세요? 막 하면서 편한 게 있잖아요.
그냥 조용히 하기에는 이게 낫고, 그냥 막 싸우고 싶을 때는 그게 낫고, 코어가 낫고.
아,
아, 맞아요.
왜냐면 떨어지니까 죽이고 또, 또 떨어지네, 또 잡고 이런 느낌이 가, 그런
차 사는데요? 앞에 차, 차 있는데?
확인.
아, 나는, 아이,
자, 바로 잡습니다.
살리러 가겠다.
뭐, 두 명, 두 마리 내가 다 잡은 거였어?
네, 하나, 하나 개피 만들어놨는데.
네, 근데 둘 다 기절? 아닌가? 아, 바사였어요, 애들?
에임 미스. <laughs>
응, 나이스. 헤헤. 앞에서 다 잡아주시고, 뒤에서 야무지게 파밍. <laughs>
그래, 파밍 잘해야지. 잘해야 돼.
전 파밍을 제일 잘해갖고, <laughs> 싸우는 거보다.
참고로 진짜 약간 공격적으로 갈 때는 코어 서클 같은 경우는 내가 좀 그럴 때가 많은데, 약간 공격적으로 할 때는 진짜 집 하나만 먹고 그냥 바로 가버려.
네, 네네.
진짜 총만 들었다 하면 그냥 바로 가.
야, 너,
보통 그렇게 플레이 많이 해. 블롬 같은 데 내리잖아. 그러면 한 집 하나 먹고 지나가면서 이제 지나가는 길에 집 그냥 일 층만 팍 이렇게 먹고 템이 어떻게 나오든 그냥 가. 총만 먹었으면. 능선 가지고 크랩으로. 보통 그렇게 플레이할 할 때가 많아. 야, 근데 방금 그 차 타고 온 애들 저격 아니냐? 저격 냄새가 난다?
아니에요. 설마 미드 안에 사람 있는 거 아니에요?
쟤 외- 외국인 아니에요? <clears throat>
차 소리 제 뒤에.
Watch out!
쌍둥이 집 쪽 사운드요?
뭐, 나, 나, 내 앞에 세우는데?
사번님이랑 네네. 저 가는 중. 그치.
빼도 안 돼.
자, 적 나오면은 그거 그거 그 뭐야. 브리핑 잘 해주세요.
Marked a location.
쭉 질릴 것 같은데요. 아, 지, 질린다, 질린다. 하츠 쪽으로.
Watch out!
사번님 저 배율이 없어갖고 못 도와줘요. 노베. <laughs> 그래서 애들 보급 먹으러 온 것 같은데요.
하긴, 하긴.
보급 먹다가.
여기 위치 한 번만 보라고.
여기 세운 거 같은데? 잠깐만.
아, 그래요? 그, 여기 위쪽에 올라간 거 아니었나요?
Marked a location.
꺾었어요.
아, 그래요?
지금 거리가 좀 많이 벌어졌어요, 거기. 어, 미스터 거니.
냉.
미스터 거니. Hello, hello. 반가, 반가.
Hello.
Nice to meet you.
어, 뭐야, 뭐야. 꽁지는 이젠 해외 방송도 <laughs> 하세요?
미스터 건이 저 친구는 내 방송 본 지 오래됐어.
뭐야, 뭐야. 어, 진짜요.
트위치로 들어오는 친구인데 오래됐어.
아, 외국인들도 시구나.
그거 내 것이에요.
어, 동남아 친구 몇 있습니다. 중국 친구도 있고.
음,
근데 중국 친구는 요즘에 내가 게임을 안 해줬더니 어,
친삭당한 거 아니에요?
친삭은 안 당했어.
내 앞에?
팀 가능하세요? 내 앞에 아니면 우유 좀 사고 갈게요.
자, 우선 거리 좁혀야 돼요.
아빠,
우리 너무 멀어요. 내가 글로 갈까?
아,
나 윗동선 별로 안 좋아.
네!
아, 그리고 윗, 윗, 윗라인이 지금 자기장이 뭐 좀 쪼이니까 굳이 위로 갈 건 없을 것 같고.
주유소 디피, 어, 기절당한 것 같은데요? 디피. 디피가 잡아, 아, 저기 뛴다. 능선 밑쪽에. 팀원인 것 같은데. 디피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다들 수, 아, 기절, 어, 일 평집까지 붙었어요.
두 마리 붙었는데?
개피. 일 평, 일 평집 뒤에요.
야, 안 맞았네.
또 탔다.
보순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기절. 어우, 야. 이거는 못 잡는데. 이쪽에도 한 마리 더요. 능선
그쪽 동선 어려워.
어딘가요? 여기서 쏴주시면,
아하이. 다들 거기 있으면 내가 안 갈 수가 없잖아. 근데 또
어, 여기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 나이스.
여기 얼굴에 가서. 오, 멀리서 쏜다. 그, 돌산 쪽.
응.
연막 할게요.
아니, 아니야, 지금 가면. 나이스, 나이스.
봤는데? 아니에요?
아니, 시야가 안 보여서.
저 보이는데? 저기 돌 뒤. 나이스 샤이닝. 저희 그냥 차 타고 갈까요? 사번님. 예포핑 있는데.
Marked a vehicle.
아니에요? 걸어가요?
차, 아, 네, 차 타고 가요, 차 타고.
아우, 야, 아파, 아파, 아파. 친구야, 미안해. 잠시.
차 타고 그러면 일로 와요.
저 연막 하나.
어차피 들어와야 되니까.
싸갔다. 싸드릴게요.
사집 방향으로 갈 겁니다. 사집 방향으로.
쟤 기절했는데 저도 기절. 아, 기절 안 하겠다. 저희 쏘던 일 기절이야. 이거 구상 빨아야 될 것 같은, 아닌가?
아, 어, 붕대 빨면서 뭐야.
어, 감자 구상 빨아야겠다.
군대가 별로 없어갖고. 운영을 잘해야 되겠다. <laughs> 죽겠다.
안 죽어, 안 죽어.
오른쪽. 나이스. 사집이 사운드 체크. 저 킬 안 들었어요, 참고로. 너무 보면서. 나이스. 오, 나이스. 어, 딴 팀이었나 보다. 아, 저기 뛴다. 능선에서 내려와요. 여기 멀리. 내려오던데 살렸구나. 나이스 상희님. 여기 기절이요.
어허이 참 이거
왜요, 왜요? 저희 저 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아, 꽁지님 혼자 킬킬 나이스. 음. 한번 여기서 다 해보겠습니다, 제가. 저, 어, 왜 다 잡으셨네. <laughs> 잡으려고 했는데. 다 잡으시네. 대단해. 한 대가 살렸어요. 저 일 킬밖에 못했어요.
오히려 미드가 괜찮겠네.
어, 어, 꽁지님 사람 두, 두 마리. 보급 쪽 뒤쪽. 보동길에 있어요.
보급 뒤?
좀 기절. 아, 보급 쪽에.
확인, 확인.
세 마리 있어요. 근데 여기 돌 뒤, 기절이죠. 이거 쏘신다. 꽁지님 그거 맞았어. 저 직각 맞았어요. 한 거. 삼 번님 살려줘요. 네네. 들어온 거 봐주세요, 사 번님. 살리러 가는 중.
네, 보고 있어.
살리는 중. 어? 이거 라스트 세 명이요. 킬 안 들어오셨으면 이거 사 대 이 대 일. 나이스. 확킬이죠? 일 일 이나.
이거는 어 확킬 났네.
아, 잠깐만.
사 번이 어디죠? 어,
나이스 샷.
나이스. 아, 킬 잘했다. <laughs>
우선 첫판 치킨 가볍게 먹고요.
너무 아, 점수가.
어, 점수 많이 주네 이번 판.
십이. 뭐야?